다 그냥 애들 그냥 노는 것처럼 굉장히 강렬해서 굉장히 힘들어요. 케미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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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네, 반갑습니다. 자, 라고 질문을 보내주셨어요.
네. 네, 안녕하십니까, 요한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일단 첫사랑이기 때문에 사랑 표현에 서투른 그런 청년들의 이야기라고 할 수 있고요. 또 뭐 어설퍼서 서로에게 상처를 주기도 하고 오해를 하기도 하는데 결국에는 또 단단해진 믿음과 사랑으로 점점 하나가 되어 간다는 그런 뜻을 담고 있습니다.
뭔가 요한 씨 설명을 딱 듣는데 뭔가 청춘 영화의 한 장면 이렇게 싹 스쳐가는 그런 <laughs> 기분이었어요.
근데 앨범의 발단부터 그 결과까지 다 있어요.
네. 뭔가 드라마틱한 청춘들의 순간들이 이제 앨범에서 전개가 되는 거군요.
그렇습니다. 몇 달 전에 뵌 것 같아요.
저희는 네, 우리 <laughs> 솔로 앨범.
<laughs> 이제 네, 제 솔로 앨범 Illusion이라는 솔로 앨범을 발매했을 때 뵌 것 같아서 다시 보면 너무 반갑습니다.
네. 네. 네.
예.
솔로 활동은 어땠나요? 네.
솔로 활동도 좋았지만 그 지금 이렇게 4집 러브 시리즈를 이렇게 돌아온 우리 위아이, 사실 저기 뒤에서 그 대기하고 있을 때 멤버들이 있으니까 좀 더 이 텐션이라고 하죠.
네. 네. 네.
이런 게 굉장히 올라오더라고요.
네. 그쵸.
네, 혼자 있으면 가만히 이러고 있거든요.
<laughs> 네.
네, 그래. <laughs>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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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로 앨범이랑 뭐 드라마 촬영하고 이렇게 지냈었습니다.
든든하기도 하고 재밌기도 하고. 네. 네.
네.
알겠습니다.
사실 저희 6명이 이렇게 있으면은 성숙한 멤버가 없어요.
네.
다 그냥 애들 그냥 노는 것처럼, 네, 고등학교
네.
딩동댕.
동아리 같이 이렇게 놀기 때문에 뽑아보자면은 저는 그래도 이제 가족들이 저를 믿어주고 저한테 의지를 할 때 이제 제가 성숙하다는 걸 좀 느낄 수 있고, 이렇게는 사실 그냥 예.
네.
네, 옛날보다 많이 성숙해졌습니다. 그래도.
예, 조금 더
네. <laughs>
네.
성숙해진 것 같아요.
네, 이렇게.
일단은 편안하게 들으실 수 있는 곡이고요. 배드 나이트은 곧 네가 없는 밤은 없다, 나한테는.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. 그만큼 하루라도 네가 없으면 우울하고 힘들다는 내용을 담고 있는 곡입니다.
이거 왠지 위아이가 이제 루아이한테 하는 그런 메시지를
맞습니다.
네, 그것도 사랑이기 때문에.
담고 있는 것 같은데요. 그럼요. 가장 큰 사랑이죠.
네, 그럼요, 그럼요.
네. 위아이. 네.
일단은 Super Bumpy가 굉장히 강렬하잖아요.
네.
이 안무도 굉장히 강렬해서 굉장히 힘들어요.
<laughs>
난이도가 다르죠?
네, 네, 굉장히 힘들어요.
난이도가
근데 또 멋있어서 멤버들이 그 춤을 추면서 그 텐션을 받아서 더 잘 하는 것 같아요.
오.
네, 힘들어도.
네.
네.
뭐 준서 씨는 어떠셨어요?
위아이로서 컴백을 하면은 그 준비 과정이 되게 신나요. 준비 과정이 되게 신나서 빨리 멤버들이랑 컴백하고 싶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고요. 또 그룹 안에서 제가 보여드릴 수 있는 김요한의 매력은 아무래도 그 멤버들과 같이 있다 보니까 멤버들과의 그 곡 안에서의 케미, 그 무대 안에서의 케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또 혼자 하면은 또 그런 케미를 못 내잖아요. 근데 이제 같이 하면은 또 장난도 치고 이게 Too Bad 같은 노래에서는 뭐 그런 케미.
케미. <laughs> 멤버들과의 케미가 또 이제 그룹 안에서 김요한의 매력이다.
네. 네.
네.
그럼 저는 그 아무래도 좀 타이틀곡이 안 나왔네요.
뭐 같은 거 고르셔도 되는데.
예.
<laughs> 네네. <laughs>
제 최애곡은 Too
타이틀곡. 네.
Bad지만 애착이 가는 곡은 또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우리 대현이 형의 Blossom이 또 애착이 갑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Blossom이 인기가 많네요. 네.
네, 진짜 고생 많이 하는 걸 옆에서 지켜봐서 예, 최애가 아니 애착이 더 갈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.
오. 알겠습니다. 네.
네.
저는 수식어 저희가 이번에 러브잖아요.
네.
첫사랑돌
좋다.
좋습니다.
다 좋은데요.
이런 거.
너무. 네.
네, 이런 거.
첫사랑돌, 카멜레온, 그리고 청량돌.
네.
네. 다 너무.
활동 계획이요.
네.
저희는 이제 쇼케이스를 시작으로 많은 음악 방송 활동이나 또 다른 뭐 행사가 있거나 컨텐츠가 있으면은 거기서도 이제 열심히 Too Bad를 외치면서 노래를 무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
지금까지 둘, 셋!
네, 감사합니다.
위아이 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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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말 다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는데 Too Bad의 정말 찰떡인 멤버는 저 요한이 형. 이렇게 무대에서 은은하게 미소를 주는 게 Too Bad랑 너무 잘 어울려요. 저희가 생각한 게 약간 대학생의 그 풋풋함인데 요한 형이 정말 그거를 잘 소화해 준 것 같아서 정말 멋있고 이제 제일 성숙해진.
네.